대한민국의 행정수도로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국회, 청와대의 세종 이전이 필요합니다. 다만 현재로서는 유연 결정을 존중해야 되기 때문에 청와대와 국회가 곧바로 이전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고, 국회 세종의사당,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가 실질적인 행정수도를 만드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년도 예산에 국회 세종의사당 설계비 십억 원이 반영되었고, 어, 구체적으로 세종의사당을 어느 위치에 어떤 규모로 설치할 것인지 등에 대해서는 어, 국회의 연구 용역을 국토연구원이 맡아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결과를 반영해서 금년 하반기부터 국회 세종의사당 설계를 추진하면 될 일이고, 어, 대통령 세종집무실에 대해서는 이월 십구일 어, 대통령께서 어, 그 필요성을 언급하시고 세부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어, 정책실장을 팀장으로 하는 어, 티에프팀을 꾸려서 검토를 하도록 어, 이렇게 지시하신 바 계십니다. 마침 제가 어, 이월 이십일 어, 김수현 청와대 정책실장을 만나 뵙고 우리 시민들의 희망을 어, 전달했습니다. 어, 대통령께서 가급적이면은 많은 시간 어, 세종시에 오셔서 어, 일을 하시는 것이 행정 효율성 향상을 위해서도 필요하고 우리 세종시를 대한민국의 행정수도로 많은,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도 꼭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렸고, 어, 대통령님의 그 회의실 또 집무 공간 외에 에, 비서진들이 오셔서 어, 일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어, 의전이라든지 경호 문제에 대해서도 어, 꼼꼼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서 의견을 나눈 바 있습니다. 어, 오늘 그러니까 이월 이십이일 어, 우리 세종시에서 더불어민주당 어, 최고위원회와 어, 그리고 예산정책협의회가 개최됐습니다. 어, 예산정책협의회에서 어, 우리 시의 그 현안 사항인 국회 세종의사당, 또 청와대 어, 그러니까 대통령 어, 세종집무실 설치를 비롯한 현안 과제와 내년도 예산에 반영해야 될 주요 사업에 대해서 보고를 드렸고, 당 지도부에서도 모두 어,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는 어, 입장을 표명한 바 있습니다.
어, 한 가지 더해 우리 세종시에서 어, 전국의 더불어민주당 아, 소속 기초자치단체장들이 모여서 어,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님과 간담회를 가져서 많은 어, 기초자치단체장님들이 우리 세종시를 방문하신 것도 아주 뜻깊은 일이었습니다. 우리 세종시가 아, 국가균형발전의 상징임과 동시에 자치분권의 모델 도시이기 때문에 여러 시장, 군수, 구청장님들이 우리 세종시를 방문해서 이런 뜻깊은 당대표와의 간담회를 가진 것도 우리 세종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매우 기분 좋은 일이고 환영할 만한 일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끊을게요.